네. 하고 아웃사이더 다시 공격으로 넘어갈 거예요. 자, 50-50 에서 하셨으면 기본적으로 아시죠? 자, 그래서 오늘 좀 변형으로 앵클락 한번 기본적으로 짚고 갈게요. 자, 어떻게 우리가 다리 풀었죠? 이거 여기서는 다리 풀고 시작이에요. 만약에 도복하는 사람이면 방어 안 하고 이러고 있으면 더 좋아요. 앵클락 넣기. 예. 자, 그래서 50-50에서 앵클락 한번 넣을 건데, 앵클락은 말 그대로 그대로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됩니다. 자, 내 손이 오케이. 자, 오케이. 여기 잡고 기본 앵클락 하면 다 아실 테지만 앵클락은 최대한 여기 아킬레스 여기다가 걸어야 돼요. 제일 낮게 걸려야지. 위로 올라가 있으면 살이 많기 때문에 안 걸립니다. 최대한 낮게. 그렇죠. 자, 일단 이렇게 들어가서 놓고, 만약에 도복 하시는 분은 도복 잡으면 더 편한데 우린 도복이 없으니까 이렇게 아웃키락 하듯이 손바닥으로 짚고요. 그대로 밀어주는 거예요. 밀어주면서 오케이. 최대한 내가 밑에 클릭 생각. 자, 여기서 손 밀어주면서 쭉, 그쵸. 최대한 다리 좀 더 빼보세요. 이렇게 밑에다가 밑에, 그렇죠. 그 다음에 내 손 이렇게 guillotine 그립. 자, 이렇게 해서 그쵸. 자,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. 네. 그래서 오케이. 자, 그 다음 50-50에서 앵클락 할 때도 두 다리 있죠. 요즘은 많이 하는 게 두 다리를 약간 이렇게, 그렇죠, 밀어주면 돼요. 50-50이 아니지. 앵클락 다시 와볼게요. 자, 제일 밑에 잡고 다리 그립을 두 다리를 이렇게 골반을 밀어주고. 자, 여기서 이제 역할이 뭐냐면 요즘은 다 많이 이렇게 해요. 앵클락. 그 두 발바닥으로 이 사람 밀어주면서 내 엉덩이가 브릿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팔짱 해볼게요. 팔꿈치 당연히 숙이고, 자, 브릿지. 그렇죠. 근데 뭐 잘하는 사람들이나 많이 당해보면 여기서 탭 안 치죠. 일단 만약에 여기서 나 이렇게 되면 두 발바닥으로 밀면서 엉덩이 완전 뭐 숄더 브릿지 할 때처럼 쭉, 그쵸. 가슴은 펴주고, 팔꿈치 두 개는 뒤로 가고 가슴은 펴주고, 오케이. 근데 여기서 잘하는 사람들은 버텨요. 그러면 네, 옆으로. 그쵸. 벨리 다운 만드는 거예요. 네. 자, 벨리 다운 만들어서 벨리 다운 왔으면 두 다리 좀 벌려주고, 그쵸. 이 벨리 다운 오면은 웬만하면 탭 쳐야 됩니다. 앵클락이 뭐 다른 거에 비해서 잘 안 다치지만 이 벨리 다운에선 부러져요. 여기서 근데 좀 안 해보면 좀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, 자, 이렇게 벨리 다운 오면 이건 다 흰자에도 다 되는 거니까요. 도복에서도. 자, 이렇게 잡고 내 왼손이 살짝 멀리 짚어줘야 돼요. 멀리 짚어주고 두 다리 지금 이렇게 돼 있죠? 더 벌려줘요. 그렇죠? 더 벌려주고 내 가슴 아랫배를 배 쪽에 딱, 이게 내가 느낌이 와야 돼. 이 느낌이. 자, 여기서 살짝만 넣어주면, 그렇죠. 이렇게 부러지는 느낌. 이렇게 벨리 다운 하면 엄청난 고통입니다. 여기서 탭 쳐야 돼. 쭉, 그렇죠. 이게 보통 어디 가서 하던 앵클 락은 이렇게 많이 합니다. 자, 무시무시해요. 다리 풀었다 치고 이렇게 있으면은 딴 것보다 힐 훅도 좋지만 앵클 락. 그리고 요즘에는 다 이 힐 방어가 좋아서요. 그렇죠. 이렇게 방어가 좋아서 앵클 락을 많이 해요. 힐 훅은 아직 많이 안 해보셨지만 많이 해보면 방어가 쉽기 때문에 요즘은 앵클 락을 많이 합니다. 앵클 락은 아프니까, 예. 힐 훅은 방어가 쉽고. 자, 여기서 여기다 놓고 손으로 밀고 최대한 낮게 들어가야 돼요. 근데 이쪽이 손목뼈가 최대한 상대 낮게, 그쵸? 낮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길로틴처럼 잡아주고, 그 다음 내 다리가 일단 아웃사이드에서 해볼 건데 똑같은 원리예요, 둘 다. 내 다리가 브릿지, 그쵸? 발바닥으로 밀어주고 엉덩이 armbar 하듯이, 진짜 armbar 할 때 눕는 거. 팔꿈치 두 개가 모아서 내 가슴이 완전 펴주면서 armbar 하듯이. 이때 고개는 다 아시겠지만 앵클 락은 이대로 보는 것보다 완전 옆에, 그쵸? 이렇게 해서 자, 두 다리로 느낌이 뭐냐면 요즘 많이 하는 거는 발바닥, 그 다음 엉덩이, 가슴 내밀면서 브릿지, 그쵸? 근데 여기서 잘하는 사람이면 오케이, 넘어가서 벨리 다운, 일단 이렇게 벨리 다운 만들고 한 손으로 내 손바닥으로 내 배 잡아주면 돼. 배 잡고, 자, 그 다음 다리 벌려주고, 그쵸? 이렇게 잡아주고 왼손이 멀리 짚으면 이 내가 느낌이 와야 돼. 이 부러뜨리는 느낌이 가슴이랑 배 쪽을 하향하면, 그쵸? 여기서는 엄청 강한 고통이에요. 근데 여기 이걸 안 해보면 좀 하기가 처음엔 좀 힘들어요. 많이 연습해야 돼. 자, 멀리 짚고 가슴이랑 바닥을 오케이. 여기서 이렇게 팍 하면 부러집니다. 여기서 50, 50 앵클 여기까지 해볼게요. 한번 와주세요.